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이제 여름 갔습니다. 오늘 정말 촬영하기 괜찮은데요, 선선해서. 오늘의 주인공, 하반기 또 최대의 관심 차량 중에 하나죠. BYD 코리아가 마지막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씨라이언 7인데요. 모델 Y의 경쟁자입니다. 지금 모델 Y가 전기차 시장 다 빨아먹고 있잖아요. 정말 블랙홀처럼 빨아먹고 있는데 BYD 씨라이언 7이 모델 Y와 거의 비슷한 차체 크기의 성능, 구성도 상당 부분 비슷한데 가격은 실구입가 기준으로 서울에서 800만 원 저렴합니다. 4,490만 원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BYD 코리아가 보조금을 아예 산정 전이라 그냥 180만 원 할인을 해줘가지고 4,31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인데, 우리 송문철 기자도 지금 촬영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하더니 이거 4천만 원대 차급이 아니라고 최소 5천만 원대 이상은 받을 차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당 부분 내장이 고급스럽습니다. 내장뿐 아니라 디자인이 테슬라 모델 Y보단 압도적인 우위예요. 최근 EV5가 좀 비싸게 나와서 굉장히 질타를 받고 있잖아요. 중국 거보다 왜 비싸냐. 디자인을 봤을 때 EV5 괜찮은데 BYD 씨라이언 7 공기역학 계수가 0.28입니다. 그 공기역학 계수에 숨겨진 디자인의 디테일 한번 같이 만나보시죠. 자, 먼저 전면부입니다. BYD가 얘기하는 이게 X 패턴이라고 그러거든요. 저도 이제 자주 보니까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 사실상 이렇게 보면 여기는 모델 Y랑 비슷한데 이 부분을 X로 꺾고 에어 커튼 구멍을 뚫으면서 X 느낌이 확실하게 납니다. 이게 이제 BYD가 강조하는 X자 전면 패턴의 아이덴티티다 얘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주간주행등이랑 LED 헤드램프가 굉장히 날카롭게 깊게 들어가 있죠. 이거 금형에서 이런 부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고요. 앞모습은 역시 aerodynamic 때문에 둥그렇게 유선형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전면의 X가 굉장히 강인한, 그리고 2D BYD, 한국에서는 이걸 되게 특이하게 쓰고 있지만 어쨌든 2D BYD의 보닛까지 상당 부분 유선형으로 쭉 올라가는, 그리고 굉장히 넓은 전면 유리까지 하나의 덩어리처럼 단단하게 짜여진 그 느낌을 줍니다. 씨라이언 7의 가장 큰 디자인의 특징은 사실상 측면이죠. 가장 멋있는 부분이 측면인데 어떻게 멋있는지 한번 만나보시죠. 측면 보면 딱 쿠페형 SUV, 어떻게 보면 마칸 느낌도 상당 부분 나는데 벨트라인 굉장히 높고요. 벨트라인 높으면서 벨트라인이랑 바디라인이 같이 위로 치켜 올라가면서 루프 라인은 밑으로 내려오죠. 전체적으로 뒤에가 단단해 보이는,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그 C필러와 D필러의 간극을 굉장히 단단하게 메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루프 라인과 벨트 라인 사이를 검정 유광 처리를 통해서 floating, 천장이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줬고요. 저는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공기역학인데 BYD의 휠, 19인치 휠인데요. 편평비가 앞뒤가 다릅니다. 후륜구동이라 이제 뒤에가 편평비가 좀 더 넓은데 휠이 그냥 내연기관 휠 같아요. Aerodynamic 그렇게 강조하는 회사인데 휠을 보면 전형적인 스포크, 내연기관 휠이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BYD가 오히려 디자인적 요소를, 저는 기아차 디자인 그 전기차 보면 그 답답하게 사각형으로 막 덕지덕지 덮어놨잖아요. 제가 늘 마음에 안 든다고 했는데 BYD는 내연기관 휠, 요 점은 저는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야, 이게 4천만 원짜리 차인데 디스크 타공을 했네요. 약간 스포츠카 느낌도 주게. All-wheel drive는 성능이 엄청난데 지금 기본형 한국에 나온 후륜구동 RWD는 뭐 성능은 그냥 그럭저럭 평범한 편이지만 승차감이 끝내주는 부분입니다. 뭐 이 부분은 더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겠지만 어쨌든 측면에서의 이 높은 벨트 라인과 뒤에서 쫙 조여주는 그 느낌, 압도적인 쿠페형 SUV. 이 점에서 굉장히 모델 Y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실내 크기는 같은데 측면이 상당 부분 쿠페형이라는 특징, 대신 그 부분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손해를 많이 봤죠. 자, 후면 한번 가보시죠. 후면도 굉장히 BYD 차량치고는 디테일 엄청나게 신경을 썼습니다. 먼저 후면에서 가장 도드라지는 부분, 루프 윙이 별도로 달려있고 리어 스포일러 2개, aerodynamic을 철저히 신경을 썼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루프 윙이 굉장히 스포츠카적인 그 느낌, 이게 all-wheel drive는 제로백도 4초대이기 때문에 스포츠카적인 그런 쿠페형의 느낌을 제대로 살렸고요. 제일 재미난 부분이 테일 램프죠. 어차피 이제 후면 디자인의 하이라이트인데 테일 램프를 안에 엄청난 물방울로, 패턴이 다른 물방울로 크기와 그 크기를 구분해서 물방울 패턴을 해서 쭉 테일 램프를 길게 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밤에 보면 굉장히 압도적인 그리고 섬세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쿠페형으로 이제 마칸 느낌도 상당 부분 나는데 쿠페형으로 쭉 누이면서 입체적 각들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어쨌든 aerodynamic을 신경을 쓴 윙과 스포일러를 통해서 입체적인 감각, 그 다음에 길게 이은 테일 램프를 통해서 씨라이언7은 공기역학 이외에도 디자인적으로도 신경 쓴 차야. 그런 부분을 상당 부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역시 이제 SUV이기 때문에 범퍼는 디퓨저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 부분 무광 처리를 하면서 단단한 느낌 딱 그렇게 처리를 했네요. 재미난 건 <laughs> 트렁크 스티커를 붙여놨더라고요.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차 크기에 비해서 쿠페형이다 보니까 역시 트렁크 전체적인 공간은 작아요. 어느 차에 비해서? 모델 Y에 비해서. 그리고 모델 Y의 특징이 이 밑에 별도의 큰 공간이 있잖아요. 씨라이언은 외장 V2의 가방이 있는데 밖에서 이제 V2를 쓸 수 있게 해놓거든요. 이 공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전체적으로 쿠페형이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제 의자를 접었을 경우에는 또 다른 공간이 생깁니다. 이게 중국에서는 전기차는 차박이 안 되면은 상품성이 아예 없다고 하는데 얼마나 차박이 잘 되게 되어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평탄화가 되고요. 이 보통 이제 접이식 요 부분이 떠 있잖아요. 요렇게 찍찍이를 통해서 딱 막으면서 그냥 매트만 깔면 거의 완벽한 평탄화를 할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은 정말 이번에 EV5도 이 부분을 도입을 했던데 참 중국 차들이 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중국은 전기차에서 차박, 노래방 기능 없으면 안 팔린다고 합니다. 자, 실내 공간 말씀드려 2열 먼저 앉았는데요. 시트의 쿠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방석도 4명이 타면 상당 부분 괜찮아서 제가 늘 허벅지도 불편하다고 하는데 얘는 굉장히 허벅지도 편해요. 거기에 <laughs> 지금 제 키에 다 맞춰놨는데 주먹 3개 이상 들어가고 헤드룸도 주먹 하나 이상 넉넉히 들어갑니다. 공간은 어차피 모델 Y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정말 공간은 넓고 패밀리 SUV로 이 정도 급 이상이 필요할지 모를 정도로 공간이 넓습니다. 전기차라 역시 센터 터널 올라가는 게 없어서 5명이 타도 충분하고요. 열선이 있고, 이 부분이 좀 과잉이라고 생각도 드는데 핸들은 이렇게 달려 있지만 원가라는 부분이라도 무게를 계산해 보면 없어도 될 것 같은 부분에 어떻게 보면 테슬라 절대 안 하는 이런 별도의 스티치를 주면서 도어 핸들을 별도로 처리했다는 점, 물론 앞에도 비슷한데 저도 이런 부분은 되게 특이한 부분인 것 같아요. 시트의 착좌감이나 이 인조가죽의 쿠션, 그다음에 터치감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말 평범하네요. 그냥 대중차의 느낌에 딱 맞게 그냥 컵홀더만 달려 있는데 이 부분도 특이해요. 이 구멍 두 개가 <laughs> 스마트폰 <laughs> 수납함이라고 그러네요. 별도의 기본적인 수납 호주머니가 달려 있고, 어쨌든 이렇게 세 개로 구분을 해놨다는 부분. 그리고 비싼 시트죠. 스포츠 시트인데 헤드레스트랑 일체형이 된 시트를 뒤에서 봤을 때 마무리라든지 이런 거 다 괜찮습니다. 인조가죽이 굉장히 섬세하게 스티치랑 함께 굉장히 마무리 품질이 좋네요. 뭐 이제 아쉬운 부분은 그냥 평범한 송풍구 뭐 이 부분인데, 2열은 어쨌든 열선은 되고 통풍 시트는 없다. 그리고 이렇게 A타입, C타입 숨겨놨네요. 이렇게 눌러서 뒤에서도 충전이 가능하게 이렇게 숨겨놨네요. 이 부분은 깔끔하게 처리해서 이걸 그냥 해놨으면 좀 눈에 거슬렸을 텐데 여다지로 해놓은 점은 굉장히 괜찮네요. 자, 드디어 고급스러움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의 극치 1열로 가서 본격적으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요. 뭐 역시 전기차라 대단히 조용합니다. BYD 공통사양이죠. 전기차에. 세 손가락으로 바람 세기를 조정할 수 있고요. 또 위에서 쓸어내리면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운전할 때 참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이 부분 재밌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또 BYD 이게 15.6인치인데 테슬라가 이제 12.4인치고 BYD 차량 치고는 지금 아토3나 실에 비해서 15.6인치 키우면서 90도 회전이 안 되게 해놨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90도 회전이 되면 앞에 시야 부분 때문에 이렇게 큰 모니터 인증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예 고정을 하면서 BYD의 현기차, 그러니까 우리나라 현대기아에서 잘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의 브라우저라든지 OS를 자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나눠 쓸 수 있거든요. 내비게이션과 여러 가지 기능을 반씩 나눠 쓰면서 재미난 부분들은 물리 버튼이 정말 극소화되어 있잖아요. 여기 딱 예를 들면 비상등과 오토 홀드, 이건 한번 작동시켜 놓으면 시동을 껐다 켜도 계속 작동하는데, 그 다음에 회생제동, 스탠다드와 하이 두 가지 나누는 회생제동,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앞유리 성에 제거 정도, 이렇게 물리 버튼이 딱 요거밖에 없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15.6인치 디스플레이의 상당 부분 물리 버튼 기능을 이렇게 고정형으로 밑에 맨 밑에 깔아 놓고요. 위에는 편집을 통해서 즐겨찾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름철은 열선 핸들 필요 없잖아요. 열선 핸들 지우고, 예를 들면 겨울이 됐다. 편집에서 이런 기능들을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누르면 여기 공조가 별도 버튼으로 형성이 되죠. 뭐 나는 스마트 충전 기능 자주 쓸 거야? 또 여기다 별도로. Surround view? 물론 스티어링 휠에 달려 있지만 나 자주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 기능을 필요가 없으면 지우고 가져다가 쓸 수 있게 해놓으면, 저는 이 노래방 기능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솔직히 노래방 기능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음악으로도 즐겁게 들을 수 있거든요. 즐겨찾기 편집 기능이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 그러니까 스마트폰, 뭐 아이폰 쓰듯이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기능. 마찬가지로 차량과 관련된 부분에서는요. 지금 여름철이니까 통풍을 쓰는데 겨울에는 나 시트 열선 많이 쓸 거야. 그러면 시트 열선을 갖다 놓으면 다른 기능이 사라지고, 지금 ambient 자리를 대체했네요. Ambient light 자주 쓸 거야. 통풍 안 쓰니까 겨울이라. 이렇게 즐겨찾기를 바꿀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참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재미난 게 차일드 락 기능도 버튼으로 해놨더라고요. 보통 이제 그 도어에 열면은 on off 기능이 있는데 차일드 락도 하나의 버튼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끔은 쓰는 모든 창문 열기, 이거 뭐 한여름에 가끔씩 쓰죠. 근데 이런 식으로 자기가 즐겨찾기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중국 전기차가 정말 현대기아차보다 앞서가는 부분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물리 버튼을 아랫단에 다 깔고 각종 즐겨찾기로 위치를 조정하면서 내가 편안하게 쓸 수 있다는 점들. 하루빨리 현대기아가 컴퓨터 엔지니어링 쪽에서 좀 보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15.6인치 이 크기, 저는 딱 이렇게 반으로 나눴으면 최강인 것 같더라고요. 티맵이 기본이거든요. 분할해서 티맵과 기능을 물리 버튼을 대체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기능을 나눠서 쓰는 부분 깔끔합니다. 기본적인 송풍과 관련된 부분들은 맨 밑에 고정형으로 빼놨고요. 앱 형태로 얼마든지 자기가 구성을 해서 쓸 수 있게 해놨다는 점, 이런 점도 굉장히 매력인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 보면은 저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인데 clear view가 되죠. 바닥을 볼 수 있어서 좁은 주차 공간이라든지 특히 약간 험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30km 이하에서만 작동하게 할 수도 있고 뭐 그 이상에다 각종 기능으로 조절이 가능한데 이 부분들은 BYD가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화면을 앞에 읽어서 clear view sight로 보여주는 부분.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심플하면서 물리 버튼은 딱 여기 버튼 5개, 조절대가 7개인데 이 부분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15.6인치 디스플레이 통해서 다 해결을 했다. 0.25인치 계기반인데요. 계기반 선명성도 굉장히 좋아요. 대신 이제 all-wheel drive 고급형에 있는 HUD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 이 50W 충전 기능인데 여기 송풍구가 있어서 스마트폰 충전할 때 발열 굉장히 심한 차량들 많잖아요. 충전이 깔끔하게 되면서 열이 안 나도 더 좋더라고요. 좀 계속 시승해 보면서 이 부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요거는 이제 스마트폰 충전은 아니고 이제 카드 시동 버튼 뭐 그런 카드 이용하는 부분인데, 어쨌든 스마트폰 충전하는데 이렇게 송풍구로 찬바람이 나오게 해놨다는 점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단점도 좀 보이는데요. 4천만 원대 이것까지 바래? 예, 송풍구입니다. 너무 평범하죠? <laughs> 너무 평범한데 저는 이 부분 다 없애고 이렇게 안쪽에 테슬라처럼 ambient light가 나오는 안쪽으로 넣어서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송풍을 조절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고급스러워 보이지도 않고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그렇게 했으면 훨씬 더 ambient light랑, 예를 들면 여름에는 초록색이던 블루 컬러가 나오고 겨울에는 약간 그 레드 컬러 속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면 훨씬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 지금 조수석 부분까지 제가 밤에 타봤더니 엄청난 ambient light입니다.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Ambient light가 굉장히 화려하더라고요. 열대적 분위기. 씨라이언 7에 또 재미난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설정에 들어가면 스티어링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저는 휠이 가벼운 거 싫어해서 기본적으로 스포츠로 놨는데도 그렇게 무겁진 않더라고요. 근데 브레이크 모드도 부드럽게 밟히, 기본적으로 부드럽습니다. 좀 밀리는 느낌 정도로 부드러운데 스포츠로 해놓는 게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급제동 이런 느낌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 시에 제동 충격 완화, 뭐 이런 재밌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laughs> 실제로 저도 이거 경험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차량이 브레이크를 확 주차할 때 밟아서 놀래는 그런 거를 완화시켜주는 기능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건 뭐 회생제동은 여기서도 조절할 수 있고 높음으로 놔도 절대 멀미 안 날 정도로 회생제동이 굉장히 미미해요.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주행거리 늘리려면 회생제동 높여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뭐 주행보조 ADAS는 엄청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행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기본적으로 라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근데 기본적으로 세팅은 라이트를 꺼놓고 또 여기 재미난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마이카 기능의 차박을 위해서 이렇게 주간주행등을 차박 때 파킹을 반드시 놔야지 주간주행 등을 끌 수 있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보니까 아까 껌껌한 주차장에서 조용히 쉬어보려고 주간주행등 끄니까 딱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차박할 땐 이 부분까지 다 꺼버리면 공조까지만 딱 나오고 깜깜해집니다. 뭐 이런 재미난 기능이 있다. 자, 시승을 하면서 씨라이언7 4,300만 원에 지금 구입이 가능한데 어떤 매력이 있는지, 내장이나 보면 다 이게 진짜 5천만 원대 이상의 차 같은데 매력이 어떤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되게 특이한데요. 저도 이건 현대기아가 이 부분 좀 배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제가 딴짓을 하는지 감시 모니터 기능인데, 현대기아 차들이 보통 앞에 달려 있잖아요. 특히 EV5는 굉장히 이번에 크게 여기다 달아놨더라고요. 깔끔하게. 저는 그 부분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렇게 달아놓은 거는 굉장히 잘한 부분 같아요. A 필러에 공간도 차지하지 않는 부분에 딱 달아서 생각보다 제가 뭐 하라는지 잘 얘가 감시를 하더라고요. 오늘 시승하면서 굉장히 이것저것 많이 만졌더니 자꾸 전방주시하라고 경고가 들어오는데 이 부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승을 하면서 나머지 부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행을 시작했는데 telescopic 이거는 이제 수동식이네요. 전동은 아니고 이렇게 swipe 기능으로 통풍 바람세기 뭐 이런 것들은 참 상당히 재미나면서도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예요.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일단 디스플레이 시인성 굉장히 좋고 시트 착좌감 인조가죽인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트 통풍이 2단인데 2단으로 하면 엄청 바람 세요. 그래서 1단 정도 해야지 궁둥이 시립니다. 궁둥이 시릴 정도로 통풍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요. 특이했던 부분이 이게 회생제동이 이게 보면 이제 스탠다드하고 하이만 나오는데 생각보다 하이로 놨는데도 회생제동 지금 작동한 거야 맞아 정도 느낄 정도로 거의 안 느껴집니다. 스탠다드로 넣으면 거의 내연기관차 느낌 나고요. 저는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도 갈고 싶지 않고 해서 전기차라면은 회생제동 굉장히 많이 쓰는데 생각보다 회생제동이 BYD가 씨라이언 7뿐 아니라 실도 그렇고 아토3도 그렇고 회생제동 쪽에서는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세팅 자체가. 그 전기차의 멀미라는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어쨌든 회생제동 굉장히 생각보다 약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모드 조절인데 꽤 많이 있어요. 뭐 눈길은 기본이고 에코랑 일반의 차이는 크지 않고 스포츠로 넣으면 확실히 반응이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주행 모드는 아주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오디오 볼륨 기능이고요. 전체적으로 물리 버튼은 뭐 비상등 이외에는 크게 작동할 게 없습니다. 이 휠 감각이나 뒤끝 디자인이 스포크 4개로 봐야 되는지 약간 물안경 끼고 있는 그 느낌도 들지만 휠의 재질감이나 쿠션이나 이런 것들이 꽤 괜찮아요. 그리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한쪽에 조절 버튼은 ADAS, 오른쪽은 이제 오디오 볼륨인데 ADAS는 그냥 세트 한번 당겨주면 바로 작동하고 속도 눌러주면 속도가 바뀌는데 글자가 limit 속도가 굉장히 작아요. 그 점 빼고는 뭐 시인성은 좋은데 차선 중앙 유지나 가감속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합니다.
차간 거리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특이한 부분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clear side view까지 나와서 지금 30km 이상 또 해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을 다, 이건 오프로드에서는 상당 부분 유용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좁은 주차장이라든지 심플하게 around view 모니터로 볼 수 있고요. 버튼들이 어떨 때는 조금 뭐 이 정도까지 있어야 될까 생각이 들 정도로 타이어 공기압이랑 전비 이렇게 보여주는 버튼이 있는데 그다지 많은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버튼을 달아놨더라고요. 나머지는 계기반의 오른쪽을 커버하는 부분인데 오디오 이외에 사실상 뭐 지금 후륜구동차는 서킷 갈 만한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오디오 정도, 많은 기능은 없습니다만 주행에 꼭 필요한 정보들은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재미난 건 스포츠카도 아닌데 타이어 공기압이랑 함께 온도를 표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서킷 다닐 때 필요한 건가 생각이 들 정도로 뭐 그런 과잉 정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트의 그 착좌감과 함께 승차감은 제가 좀 많이 칭찬할 수도 있는 것 같지만 승차감은 꽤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이게 주파수 감음형 댐핑인데 이 댐핑 상당히 괜찮고요. 그리고 앞에 ADAS를 통해서 앞에 모터사이클까지 완벽하게 자전거까지 읽어서 당연히 골목에서는 사람까지 정확하게 읽어내는 이 ADAS 기능은 꽤 괜찮더라고요. 좀 다시 제가 ADAS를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ACC 활성화를 했는데 torque steer 방식인데 살짝만 그냥 잡고 있으면 감응형은 아니지만 흔들어주라는 메시지는 거의 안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핸들을 어느 정도 적당히 잡고 있다 하면은 제대로 인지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센터 콘솔은 뭐 전기차답게 굉장히 깊습니다. 거의 제 팔뚝이 다 들어갈 정도로 깊고, 여기에 이제 노래방 8만원짜리 옵션을 선택하면 무선 마이크 충전기까지 같이 달립니다. 노래방 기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어요. 내비 틀면서 저는 노래 부를 수도 있지만 QR코드를 통해서 가사를 다운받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차장에 주차해 놓고 아까 노래도 열심히 불러보고 했는데 상당 부분 재미난 기능, 그냥 이것만 듣고 가도 혼자 <laughs> 차 안에서 계속 흥얼흥얼 하면서 저도 같이 반응하면서 할 수 있는 굉장히 재미난 기능 같아요. 중국은 전기차의 노래방 기능이 거의 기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전기차도 차박 노래 부르고 노는 그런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저는 그래서 무선 마이크 8만 원 주고 사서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여튼 화면을 이분화를 해서 여기는 각종 기능을 쓰고 티맵은 반만 봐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걸 다 확대하면은 오히려 어지러울 정도로 티맵이 커요. 그래서 대부분이 아마 반 정도 이렇게 해서 쓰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는 물리 버튼을 대신하는 터치 버튼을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승차감은 가장 큰 특징은 아까도 이제 주파수 감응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9인치 휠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특히 휠베이스가 이제 1930이라 이제 모델 Y보다 긴데 방지턱 넘을 때, 그 다음에 약간 울퉁불퉁한 길 생각보다 너무 부드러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초고속 160km 주행을 해봤거든요. 씨라이언 7이 처음 2023 나왔을 때 고속에서 약간 불안하다고 했는데 26년형, 이게 한국이 처음 수출이라고 그러네요. 이제 26년 유럽 그 다음에 간다는데 고속 안정감뿐 아니라 제일 놀란 점은 NVH가 정말 좋습니다. 뭐 이중 접합 유리를 떠나서 NVH가 모델 Y보다 훨씬 좋고 승차감 훨씬 부드러운 점이 씨라이언 7의 가장 큰 특징 같아요. 깜빡이 이렇게 이것도 소리를 조절할 수 있다는데 처음에 비상등 들어온 줄 알았어요, 깜빡이 소리가. 그리고 예를 들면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후방을 보여주는 요 기능. 근데 저는 이거 끄고 싶더라고요. 근데 끄는 걸 못 찾았는데 우측 깜빡이 킬 때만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심플한 디자인 속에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 전기차의 그 단점이라고 했었던 강한 회생제동을 좀 낮추고, 뭐 저는 회생제동 낮춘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인데 오히려 주행거리 좀 늘렸으면 좋겠는데 승차감 좋게 하고, 그런 점에서는 한국 소비자들이 상당히 좋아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 가격이 깡패예요. 4,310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거든요. 모델 Y가 보조금 받으면 5,100만 원 정도인데 RWD가 주행거리는 씨라이언 7이 398, 모델 Y가 400이라 뭐 그건 거의 같다고 본다면, 근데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전비입니다. 전비가 모델 Y가 월등히 좋아요. 가장 큰 이유는 무게가 얘가 305kg가 무거워요, 모델 Y에 비해서. 배터리 용량도 모델 Y에 비해서 얘가 20kWh 정도 많거든요. 모델 Y가 62인데 얘가 82더라고요. 그만큼 무거워지고 전비는 떨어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BYD LFP blade 배터리가 안전성은 뛰어난데 이제 무게 비슷한 용량을 내려면 CATL 거보다는 좀 더 용량을 더 크게 키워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00kg가 무겁다는 부분은 저도 좀 이해가 안 됐어요. 물론 테슬라에 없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파노라마 선루프의 전동 sunshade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뭐 몇십 킬로씩 잡아먹는 부분인데, 어쨌든 300kg가 무겁다는 부분은 여러 가지 면에서 불리한 부분이에요. 대표적으로 전비가 모델 Y가 5 정도 나오는데 얘는 이제 4.3, 뭐 4.5 정도. 배터리 용량이 20kWh가 큰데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는 모델 Y RW랑 같다라는 부분이 무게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면 무게가 많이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굳이 도어 핸들 있는 걸 별도의 줘가지고 스티치까지 해서 싸면서 만들었어야 할까라는 부분도 있고요. 화려한 편의 장비들이 꽤 많은, 그러다 보니까 무거워졌지만 전체적으로는 어쨌든 그 블레이드 배터리의 용량, 그리고 블레이드 배터리의 강점이 화재 안전성이 확실하기 때문에 cell to body잖아요. 이거 완전히 진짜 cell to pack이 아니라 바디 자체에 배터리를 쫙 깔아서 딱 붙여서 무게는 늘어나지만 배터리 용량을 키울 수 있다는 게 블레이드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인데, 어쨌든 cell to body라 유로 5 스타든 안전성도 거의 동급 최강 수준입니다. 그런 점에서 씨라이언 7은 가격 깡패인 것 같아요. 4천만 원대 도저히 이 내장과 재질, 편의 장비를 감안했을 때 살 수 없는 차다. 오늘 이제 여름의 끝 무렵에 올해 전기차 중에 가장 관심 있는 차종이죠. 수입 전기차 중에 지금 테슬라 모델 Y가 RWD 하나만 가지고 거의 월 7,000대 가까이 찍고 있거든요. BYD가 딱 모델 Y 경쟁이 될 만한 차로 씨라이언 7을 내놨습니다. 모델 Y의 그 엄청난 인기 딱 한 가지거든요. 가성비거든요. 5,299만 원에 보조금 서울에서 받으면 5,100만 원. 그리고 그 차급, 중형 이상의 차급과 편의 장비를 갖춘 차로서 경쟁자가 없었는데 딱 800만 원 더 저렴한데 지금 4,310만 원에 수도권에서 살 수 있는데, 씨라이언 7이 크기, 편의 장비 훨씬 더 많고 모델 Y의 RWD의 뭐 치명적이까지는 아니지만 단점을 굳이 꼽으라면 비교적 단단한 승차감, 그리고 약간의 그 NVH에서 고속이나 노면을 많이 때 소리가 많이 들리는 부분인데요. 소소하게 말하면 그 다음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에 sunshade가 없잖아요. 그래서 별도로 사서 붙이는 분도 많은데 그 단점들을 가장 완벽하게 잡아낸 차가 BYD 씨라이언 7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비교해서 해보니까 모델 Y 대비 강점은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로운 승차감. 정말 괜찮아요, 승차감. 뭐 이건 타보시면 금방 느낄 거겠지만, 두 번째, 고속이나 노면이 안 좋을 때 NVH 굉장히 좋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모델 Y보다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은 전비 부분에서 300kg나 무겁다 보니까 배터리 용량이 20kWh가 큰데도 불구하고 398, 400, 테슬라가 400이니까 전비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KIA EV5 가격 500만 원, 얘보다 지금 씨라이언 7보다 더 비싼데 경쟁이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까지는 어렵지만 모델 Y RWD의 10%, 700대 정도를 가져갈까 관심 있게 지켜볼 부분인 것 같아요. 상품성만 따지면 절대 모델 Y에 비해서 가격을 계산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이제 중국차, <laughs> 테슬라 모델 Y도 중국차인데 테슬라 모델 Y는 중국차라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배터리도 다 똑같이 중국산인데 BYD라는 그 이름이 주는 한국에서의 그 중국 이미지, 어떻게 소비자들이 선택할까? 근데 저는 길게 보면 상품성이 좋은 차가 실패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미 뭐 중국산 차 너무 많거든요. BMW 전기차, 하다못해 기아도 중국산 배터리를 쓰고 있고, 볼보도 100% 중국에서 수입하는 차들이 많은데, BYD가 과연 씨라이언 7 올해 최고의 역작으로 낸, 그리고 가격 너무 고민해서 낸 씨라이언 7이 4310만원, 연말까지 얼마나 팔릴지 두고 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상품성만큼은 모델 Y에 절대 뒤지지 않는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씨라이언 7 디자인과 시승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알림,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